자, 스페셜 어택 법사 최초로 배워보겠습니다. 자, 사백만 명코 있고 사백일만 명코 있어요. 아, 드디어 배웁니다. 스페셜 어택 맞지? 딴 거 아니지? 구매. 마법서 스페셜 어택 혈맹상점. 아, 법사 최초 스페셜 어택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스페셜 어택 먼저 배울게요. 스페셜 어택 배웠고요. 요, 여기 변신의 불 들어와야 되는데 왜 장비에 불이 들어오냐? 아, 스페셜 어택. 촉매로는 명예코인 한 개씩 사용하고요. 효과는 지팡이 사용 시 대상을 중심으로 범위 피해를 준다. 대상은 파티원과 혈맹원을 제외한 범위 내 피씨. 피씨라면은 이제 유저를 뜻하겠죠. 몬스터한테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따가 한 번씩 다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몬스터한테 안 되겠지? 제일 궁금했던 거 한번 해보자. On. 몬스터한테는 안 되네. 마법. 태백하우스 터지는 게 한쪽으로만 터지네. 확인하는 게 뭐 일단 명코가 줄고 있는지를 보면 되니까. 육백십삼 개. 음, 몬스터한테는 안 되네. 아예. 혹시나 했다. 혹시나. 그거 휴식 좀 해놓고. 저 이거 불빛이 스페셜 어택 그거네. 모션이네. 노란 색깔 이거 펑펑 터지는 거. 난 태백하우스가 들어가나가 궁금한데 이거 그냥 지팡이질만 된다고? 바쁘시지 않으면은 오십구 번 한 번만 와주실 수 있나요? 스페셜 어택 이거 진짜 법사도 평타로만 되는지 궁금해가지고. 네네. 제가 일단 탈퇴를 할게요. <clears throat> 부리 형님, 장비 형님. 스페셜 어택을 키고 태백, 오, 일단 평타는 터지고 태백하우스가 들어가나? 아, 그래요? 태백하우스가 둘 다 들어가는구나. 그러면은 두 명한테 엠피 흡수가 되는지. 오지가 영에서 삼이니까 엠피 흡수가 사 이상 되면은, 오, 어, 두 명한테 엠피 흡수되네. 아, 진짜 법사도 칼질을 하라고 만들어놨네, 스페셜 어택을. 그러면은 진짜로 디버프 한번 넣어볼게요. 어, 그냥 딱 칼질만. 근데 그 칼에 있는 효과는 들어가는 거고. 오케이, 감사합니다.